안녕하세요. 브이디사업부 신효진입니다.
삼성 리서치 정로진입니다.
이십오 년 출시된 더 프레임 프로인데요. 네오 큐엘이디만의 압도적 화질에 비전 에이아이로 더욱 스마트해졌지만 단 하나 이게 없어졌습니다. 뭔지 아세요?
당연하죠. 저희가 함께 고생해서 없앴잖아요.
더프레임 프로 뒷면을 보시면 다른 티비에 있는 인아웃 출력 단자가 없습니다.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동안 티비와 연결된 선들이 밖에 나와 있어서 별도 설치 전문가를 불러서 선을 매립하기도 하시고, 유선 원커넥트 박스는 티비 근처에 설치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이를 해결하고자 설치도 쉽고 인테리어도 더 깔끔한 무선 원커넥트 박스를 만들게 됐습니다.
이제 선 없이 깔끔하게 무선의 끊김없는 자유로움, 그리고 진정한 아트 액자 경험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무선 송신 장비는 특정 방향이나 위치에 둬야 하는 제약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또 장애물이 중간에 있으면 끊기기도 하는데요. 삼성 무선 원커넥트 박스는 최대 십 미터 내에서 원하는 곳 어디에 두어도 무선 전송이 가능합니다. 최대 십 미터.
어, 마침 여기 줄자가 있네요. 프로님, 혹시 여기 줄자 좀 잡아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프로님, 한번 구동해주세요.
혹시 잘 보이시나요?
어, 잘 보입니다.
네, 방금 보신 것처럼 십 미터 이내에서는 원커넥트 박스를 어디에 두어도 잘 동작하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선의 자유를 누려보세요.
저희 무선 원커넥트 박스는 수납장에 설치해도 구동이 잘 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수납장에서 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어, 우선 전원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를 연결해 볼게요. 그리고 수납장을 닫았을 때 잘 동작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래, 위, 뭐 잘 동작하는 것 같죠? 이렇게 수납장을 닫아도 동작이 잘 되는 무선 원커넥트 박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 제가 이렇게 막아도 동작이 어, 저는 안 보이는데요.
무선하면 가장 먼저 잘 끊긴다, 버퍼링이 생긴다는 걱정들을 하실 텐데 무선 원커넥트 박스는 어디에 설치하든 데이터 전송이 끊김없이 안정적으로 되잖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Wi-Fi seven 기반의 무지향성 삼백육십 도 방사 기술을 통해 십 미터 이내에서는 설치 제약 없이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오 기가와 육 기가헤르츠를 동시에 연결하는 Wi-Fi seven MLO 기술은 여러 채널을 통해 동시에 연결하여 더 빠르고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저희 무선 원커넥트 박스가 팔 케이 백이십 헤르츠까지 무선 전송이 가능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팔 케이 영상을 실시간으로 전송하기 위해서는 매우 큰 대역폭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무선 전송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예 무선 전송용 고효율 고압축 코덱을 자체 개발했습니다. 어, 유선이 어쩔 수 없이 무선보다 빠를 수밖에 없는데요. 이를 저희가 극복하기 위해서 코덱을 압축을 효율화했습니다. 그래서 코덱을 실시간으로 더 하기 위해서 블록 단위로 나누어서 빠르게 인코딩을 처리했고요. 하나의 프레임이 인코딩 되는 시간을 기다리는 것보다는 블록 단위로 인코딩을 하여 좀 더 빠르게 보내기 위해서 블록 단위로 인코딩을 했습니다. 일반 상용 코덱과는 달리 영상을 블록, 블록, 블록 이렇게 블록 단위로 나누어 실시간으로 처리하는 하드웨어 구조를 개발했고, 블록별로 필요한 bitrate를 정밀 제어함으로써 압축 품질을 최적화해 팔 케이 영상 무선 전송이 가능해졌습니다. 초당 백이십 프레임을 전송하고 재생할 수 있기에 무선 원커넥트 박스로도 게임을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무선 원커넥트 박스가 무선으로 전송하는 기술은 콘텐츠의 온전한 해상도와 주사율, 그리고 끊김없는 저지연 기술을 제공하기 때문에 진정한 삼성 티비의 화질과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주변 기기를 연결하지 않고 사용하실 때도 있으실 텐데요. 이럴 때에는 무선 원커넥트 박스가 없어도 오티티, 아트 모드 등 여러 스마트 기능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무선 원커넥트 박스는 티비에서 삼십 분 동안 분리된 경우 절전 모드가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힘 쓸 때만 쓰고 힘 안 쓸 때는 안 쓰는 스마트한 무선 원커넥트 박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선 기술로 타임 매거진이 수여하는 올해 혁신상 씨이에스 이천이십오 년 혁신상까지 수상했잖아요. 그만큼 뛰어나고 편리하니까 여러분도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프레임 프로와 무선 원커넥트 박스를 통해
무선의 진정한 자유를 경험해보세요.
경험해보세요.